우리는 흔히 외부 환경과 머릿속 생각이 기분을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한다. 하지만 아주 중요한 변수가 하나 더 있다. 바로 체력이다. 인간의 신체와 정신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몸 컨디션은 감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. 몹시 피곤한 상태로 야근을 하고 있는데 끊임없이 질문을 해대는 후배에게 친절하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. 차갑게 무시할 수 없어서 억지로 대답을 해주기는 하지만 누가 봐도 기계적인 반응이다. 매일 피곤한 사람은 결코 다정한 선배가 될 수 없다. 뚜렷한 이유 없이 기분이 안 좋을 때면 자신에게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자. 밥은 제대로 챙겨 먹었나? 요즘 잠은 제대로 잤나? 운동은 좀 하고 있나? 내게 이 질문들을 던져보면 역시나 내 몸을 잘 돌보지 않고 있을 때가 많았다. 이럴 때마다 나는 속으로 안도했다. 도저히 이유를 알 수 없는 기분 변화가 정답이 모호한 논술 문제라면 몸 상태로 인한 기분 변화는 정답이 확실한 수학 문제 같았기 때문이다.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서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, 잠을 충분히 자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한결 나아졌다. 게을러진 정신 또한 체력으로 개선할 수 있다. 무엇이든 몸이 뒷받침되어야 도전하고 시도할 수 있다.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는 체력의 한계에 부딪히지 않았는지도 함께 살펴야 한다. 머릿속 모든 생각들이 비관적으로 흐른다면 유산소 운동을 해보자. 긍정적인 마음의 힘이 다시 솟아오를 것이다. 몸과 마음을 함께 돌봐야 나에게도 남에게도 정성을 다할 수 있다. 이 글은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게라는 책에 실려있는 내용인데요. 와, 솔직히 처음 책 제목을 보고 너무 좋아서 바로 산 책입니다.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들도 평소에 기분이 태도가 되어서는 안 된다 라는 생각을 늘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해요. 거기에 관한 내용이 책 한 권으로 엮었다고 하니 안 읽을 수가 없었죠. 이번 영상 내용인 좋은 태도는 체력에서 나온다도 이미 우리도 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 이렇게 책에서 다시 읽으니 아 맞다, 정말 그랬지, 내가 그래서 요즘 기분이 그런가 라는 생각이 들었고 덕분에 오랜만에 러닝머신을 좀 뛰었습니다. 정말 오랜만이에요.
오늘은 영상에 나온 세 가지 질문을 다시 던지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밥은 제대로 챙겨 먹었나? 요즘 잠은 제대로 잤나? 운동은 좀 하고 있나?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게. 레몬심리 지음 박영란 옮김.